채점해보겠습니다. 일단 삼 점 나왔고, 아, 없네. 삼 점, 육 점, 점 팔 점. 아.
일이 뜰까요? 제발. 채점하기 전에 페르소시 하나만 먹고 해볼게요. 시작. 음, 삼 점. 다음은 생일 해볼까요? 사탕은 역모부터 시작이니까 괜찮습니다. 그러면 솔직히 사문을 좀 일 회독을 빨리 돌릴 걸 그랬어요. 육모 이틀 전인가 일 회독을 간신히 끝냈는데 도표 푸는 법도 뭐 아예 몰라가지고 그냥 야매로 풀고, 그래서 이거 틀렸고 얘도 틀렸고 얘도 틀렸고, 후회해봤자 뭐가 바뀌겠습니까? 복귀해야죠.
아니 사실 국어를 제가 어떻게 풀었냐면 일단 제가 오늘 늦잠을 잤어요. 늦잠을 자가지고 일단 독서론 풀 때부터 약간 조금 예열 지문도 안 풀고 들어가서 조금 멘탈이 나가 있었고, 제가 순서를 어떻게 푸냐면 독서론 풀고 그 다음에 언매를 풀고 그 다음에 독서 지문, 문학 지문 이렇게 풀거든요. 그래서 독서론을 먼저 돌고 언매로 갔는데 언매에서부터 약간 그때부터 좀 멘탈이 나가 있었어서 시간이 부족한 거예요. 언매가 너무 그러니까 어렵다기보다는 좀 시간을 오래 잡아먹는 문제가 많았다 해야 되나? 사실 제가 수학은 너무 제 말을 얹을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의의를 두는 것은 수학 삼십 문제 중에 이십 문제를 그래도 손을 대고 답을 냈다는 거. 틀렸어도. 최근에 이제 컨설팅을 좋은 기회로 한 달 동안 받게 됐는데 거기에서 이제 김극한님이 저 공부 컨설팅을 해주시면서 아, 수학에 쏟는 비중을 좀 더 늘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. 근데 저는 그래서 등급이 꼬라지겠지만 올해는 수학에도 좀 욕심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수학도 한 사 등급까지 받고 싶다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문제집 같은 거 몇 권 추천해 주시면서 홀수번만 풀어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제가 풀었던 문제집은 센 비 수원 수투고요. 그래서 하루는 수원, 하루는 수투 이렇게 홀수번으로 홀수번만 이렇게 쭉쭉쭉 풀었어요. 근데 사실 제가 푸는 속도가 느려서 이제 그 컨설팅 받을 때 극한님이 원하셨던 속도로는 못 끝냈어요. 사실 문제집 원래 다 끝내는 게 목표였는데 거의 그래도 예전보다 조금 더 건들 수 있는 문제가 많아졌다는 거? 그리고 좀, 아, 이런 상황에서 어떤 공식을 써야 되는구나 이런 거를 조금 알게 됐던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도움이 됐던 컨설팅이라 생각을 하고 이제 여러분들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저 항상 국어가 백 분이 구십육에서 안 올라가는 거, 그리고 지금 사탐을 일 회독을 다 못 돌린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거 같은 거를 상담을 많이 했었는데 새벽에도 항상 대답해 주시고, 그러니까 답변을 해주시고 진짜 항상 관리를 빡세게 해주셨어요. 저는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은 컨설팅 프로그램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제가 평가원에서 영어를 일 등급을 처음 받아보는데 물론 쉬웠다고 해도 저는 기분이 좋았어요. 왜냐면 작년 수능 이후로 딱 두 시간 영어를 공부했는데 한 시간은 삼 모, 한 시간은 오 모. 그래서 이제 세 시간 공부한 거거든요. 사실 이번 시험을 잘 봤다 할 수는 없지만 사실 사탐은 공부를 얼마 안 했어서 평가할 척도가 조금 부족 안 된다 생각하고 이제 국어도 저의 문제점을 알겠어요. 어디를 더 보완해야 할지 알겠고 칠월 모의고사랑 구월 모의고사 때는 조금 더 나은 점수로 돌아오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